아이씨, 멀미날 것 같아. 오늘은 N 드리프트 레벨 일 하러 왔습니다. 어, 날씨는 좋네.
왼쪽으로 돌면서 앞쪽에 있는 게이트를 통과합니다. 게이트를 통과하고 앞쪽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어려운데?
천천히 동시에 들어가야 돼요.
아,
동시에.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 살짝 늦어요. 동시에 들어가야 돼요. 동시에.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 살짝 늦어요. 좋아요. 카운터가 한참 늦죠. 자, 왼쪽으로 돌면서 자, 카운터 많이 늦죠. 많이 늦.
아이씨, 멀미날 것 같아.
좋아요. 자, understeer.
아, 안녕하세요.
자, understeer에서
안녕하세요.
이 영에서 백을 치면 안 돼. 구에서 십, 구에서 십을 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영이잖아요. 그쵸?
네.
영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 악셀, 악셀이랑 카운터 맞추기가 힘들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구에서 구까지 만들어 놓는 거예요. 구까지. 눌렸죠. 완전히. 하중 오른쪽으로 다 밀려있죠.
음, 네.
이 상태에서 악셀을 살짝 올리잖아요.
어, 어.
이렇게 부드럽게 빠져요, 뒤가. 대신 밑으로 내려가, 이게 내리막이에요. 내려갈 때 말고 올라갈 때. 올라갈 때에 하중 이동이 더 천천히 일어납니다. 소리 났었죠. 그런 소리 났다는 건 이미 카운터, 지금 카운터가 안 들어가죠. 지금 스피드
자, 그 상태에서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다시. 자, 스톱. 자, 반대편 가서 연습할게요. 반대편. 자, 자, 뒤쪽에 정차해 주시고요. 기어 레버 파킹해 놓으시고요. 다시.
오.
자, 올라오면서 악셀 쓱 올릴게요. 그냥 쓱 했습니다. 지금 카운터가 정중앙까지밖에 들어오지 않아요. 더 들어가야 됩니다. 카운터가. 카운터의 양은 리어가 빠지는 만큼이에요. 근데 지금 왼쪽으로 돌다가 정방향까지밖에 돌아오지 않아요. 카운터가. 나쁘지 않아요. 카운터 조금만 더 빠르게. 카운터가 늦어요. 카운터 늦고 카운터. 지금도 마찬가지 반에서 아, 나쁘지 않았었는데 악셀을.
All about everything. 어디 가든 꿈속을 방황하던 순간이 지나고 보니 별빛처럼 흩어져갔네. 우연의 메시지.